사랑하는 해운대 구민 여러분, 지난 이백오십삼 회 이 차 정례회에서 우리의 혈세는 새고 있지 않는가라는 주제로 보조금 집행의 문제점과 대안을 제시하는 오 분 발언을 했던 자일삼사동 국민의힘 임말숙입니다. 오늘 똑같은 제목으로 청소년 문화의 집 건립과 보조금 집행에 대해 지적하고자 합니다. 먼저 자동 청소년 문화의 집 건립비 확보 건입니다. 해운대구 청소년의 오십칠 퍼센트가 거주하고 있는 자중우동 지역에 청소년 시설이 없기 때문에 청소년 문화시설의 건립은 꼭 필요합니다. 현재 청소년 문화의 집 부지인 자동 천사백오십팔 다시 사 번지는 이천십사 년 공공청사로 부지 매입을 완료하였고 이천십칠 년 해운대 문화원 건립시설로 공유재산 승인을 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당초 해운대 문화원 건립부지로 예정되어 있던 것을 청소년 수련시설로 지구 단위 계획까지 변경하면서 우리 의회에서는 공유재산 관리 계획 승인을 하였습니다. 당초 육억이면 된다고 장담했던 사업이 지방이양 사업으로 전환되면서 구비 부담이 삼십억으로 늘어났고 구비가 삼십억 이상 소요되면 이 사업을 포기하겠다고 예산심의 과정에서 확답을 했으나 지금은 구비 열 배에 가까운 오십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경안에 보면 조정교부금이 백오억입니다. 구청장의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조정교부금으로 예산 확보 가능하다고 보며, 그래서 솔직히 이 본의원은 입학준비금 지원처럼 지금 구청장과 집행부의 의지가 의심이 됩니다. 청소년 문화의 집 건립은 하태경 국회의원님의 공약이기도 하여 의원님께서도 교부세 확보를 위해 애쓰고 계십니다. 구청장은 당초 의회에 약속한 대로 시비를 확보하여 자동지역에 꼭 필요한 청소년 문화의 집 건립이 차질이 없도록 지역구 구의원으로서 강력히 촉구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지적은 우리 구 보조금 집행의 현주소입니다. 이천이십 년 결산서에 보면 보조금이 육천칠백여억 원으로 전체 예산의 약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먼저 지난해 유월 이십사일 연합뉴스에서 보조금은 눈먼 돈이라는 보도 내용을 다시 한번 시청하겠습니다.
지자체 보조금을 멋대로 횡령한 사회복지시설 대표 등이 무더기 적발됐습니다.
근무하지도 않은 사람을 종사자로 등록해 인건비를 빼먹거나 거래업체로부터 억대의 리베, 리베이트를 받은 법인 대표도 있었습니다.
이 사회복지법인의 대표는 근무하지 않은 사람을 종사자로 허위 등록해 인건비 명목으로 보조금을 받은 뒤 매달 백만 원씩 모두 이천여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지자체 보조금으로 각 업체에 거래대금을 지급하고 일부를 후원금 명목으로 돌려받은 뒤 마치 법인에서 정상적으로 전입금을 지원한 것처럼 속였습니다. 경기도가 보조금을 횡령한 사회복지법인 다섯 곳의 전현직 대표 열 명을 적발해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자, 방금 보신 바와 같이 우리 해운대구의 예는 다른 예이지만 방금 보신 바와 같이 경기도 다섯 개 사회복지시설에서 인건비 횡령 등 보조금 비리 행위가 여러 건 적발되어 본 의원은 경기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여러 가지 유형으로 비리가 의심이 된다고 지적했는데, 민간위탁 운영 중인 해운대구 건강증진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부족한 운영비 등 시설 개보수 적립금 및 퇴직적립금 차익으로 지출하였다고 하고, 시설 개보수 및 퇴직적립금 보전으로 육천육백만 원을 편성 요구하였습니다. 퇴직급여 충당금은 차익 지출하여 운영비로 전용하고 차입금 상환을 위해 예산을 요구한 것은 편법을 가장한 불법이라고 판단되는데, 예산을 요청하기 전에 감사부서에 감사가 선행되어야 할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저는 오늘 오 분 발언을 통해 우선 건강증진센터를 지적하지만 육천칠백여억 원의 보조금을 집행함에 있어 더 많은 사례가 있을 것이라고 의심이 된다는 말씀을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예산을 장담했던 예산의 사업의 예산 미확보와 지출해서는 안 될 퇴직급여 충당금의 차익을 보전하는 두 가지 예산 모두 우리의 혈세입니다. 존경하는 임영원 의장님과 장성철 부의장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의원님, 그리고 홍순훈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우리의 혈세는 새고 있지 않은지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힘들었던 올해도 어느덧 시월에 접어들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방역수칙과 개인위생수칙을 잘 지켜서 건강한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